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날마다 전진해 나가라. 앞으로 한 발자국이라도 더 앞으로 나가라. 그러지 우리 보고 서 있어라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서 있으면 일단은 우리가 음, 패배한 거고, 그리고 주저앉아 버린 거죠. 서 있는다는 그 자체가요. 한 발자국이라도 앞으로 나가야지 넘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서 있으면 넘어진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계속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어, 우리가 서 있다고 한다는 것은 이미 과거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그게 하루예요. 그리고 그렇게 나아가는 사람들만이 내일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우리 오늘이 어제가 돼버리고, 우리가 가만히 서 있으면 또 지난 과거가 되는 거예요. 그날이. 근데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면 그 앞에 날이 오늘이 되고, 또 오늘이 사는 날이 어제로 보면 내일이었고, 그래서 앞으로 계속 살아가는 날이 되는데, 근데 우리가 가만히 서 있으면 그 산 날이 어제가 돼버리고요. 갑자기 지난 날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 있으면 과거가 되는 것이고 앞으로 나아가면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현재를 살고 있지만 지금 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주어진, 하나님에게서 주어진 그런 시간이라면, 우리는 오늘을 사는 것은 과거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어제 바라보았던 미래를 우리가 오늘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야 됩니다. 이게 양의 모습이에요. 양을 뭐라고 그런다겠죠? 프로바톤이라고 그랬습니다. 프로바톤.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앞으로 나아가는 거. 한 발자국이라도 걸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양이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이미 벌써 그게 넘어진 것이고, 서 있으면 그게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어날 뿐만 아니라 걸어가고 달려가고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예. 예수님은 계속 앞으로 나아가니까 우리가 서 있으면 아무래도 예수님하고 거리가 멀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하고 보조를 같이 맞추어 나가는 거, 이거를 할라크, 동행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오 장에 이십사 절에 에녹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하나님하고 동행하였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했냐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시거든요. 시대는 모두 다 다르게 살았지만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지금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은 지금의 하나님이니까 에녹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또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이삭의 하나님이고, 이삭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고, 그 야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지금 우리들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 되시는 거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한다. 그 말은 같은 선상에서 같이 출발하고 같이 진행해 나가는 것을 말하는 것을, 이걸 동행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같이 간다는 것은 어떻게 하면 가장 같이 갈 수 있냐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그러면 뭐 동행할 수 있는 거죠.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 서로 하나가 되었다. 서로 달랐었는데 둘이 하나가 되었다. 이거를 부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되었다는 것을 어, 우리가 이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요, 부부가 되잖아요. 그래서 성령님을 훼방하거나 성령을 거부하거나 성령을 소멸하거나 성령을 억누르거나 뭐 이러면 이걸 갖다 성경에서 뭐라 그러냐면 음란이다 이렇게 말해요. 성령님이 남편이니까 그 남편과 함께 있지 못하는 것을 음란이라 그렇게 말하고 다른 걸 쳐다봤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간음이고 그것이 우상숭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와 함께 동행하는 것이 영생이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육 장 구 절에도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앞서거니 뒤서거니가 아니라 함께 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함께 갔다는 말은 하나님이 그 안에 들어오고 그 사람도 하나님 안에 들어가 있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건 동행이라고 말하기가 어렵죠. 같이 가는 거니까 이걸 동행이라 그렇게 말하거든요. 그거를 믿음이라, 성경에서는, 신약에서는 그런 걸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행한다, 하나님과 동행한다, 이것을 할라크, 이것을 신약에서는 우리가 믿음은 변함없이 끝까지 계속 같이 있는 것이다, 이것을 믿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 여러분과 저도 믿음 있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계속해서 지금을 사는 사람, 그러니까 과거를 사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지금을 사는데 그 지금은 내일이 우리에게 준 지금이란 말이에요. 내일이 우리에게 준 지금을 사는 사람, 그런 사람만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마태복음 육 장의 십일 절에 주기도문을 할 때 주기도문에서 참 중요하게 그 얘기하는 게 있어요. 중요하게 뭘 달라고 그러는 게 있어요. 뭘 달라고.
중요, 주기도문에서 가장 중요한데 뭐 달라고 그래요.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일용할 양식이라는 이 일용할이라는 말이 에피오시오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에피오시오스라는 말은요, 어떤 말이냐면 매일매일의 어, 거요. 일용할이니까 매일매일의 양식인데요. 에피오시오스는 매일매일이지만 그게 어떤 매일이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매일매일인데 어떤 매일이 중요하냐, 그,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오늘이지만 이게 매일인데 오늘인데 이게 내일에 라는 단어가 되거든요. 내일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이라는 말은 내일의 양식이라는 단어예요. 그게 원래 그 단어가 에피오시오스라는 단어가 내일이라는 단어거든요. 왜 그걸 내일이라는 말을 갖다 우리 일용할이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된 거죠. 내, 내 날은, 오늘의 내 날은 지금 나에게 주어진 나의 날, 오늘은 나의 날이죠. 하나님이 주신 날인데 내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날이란 말이에요. 내일은. 그건 진짜 내 게 아니잖아요. 내일은 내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이니까 이건 전적으로 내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내일, 그 하나님 거, 전적으로 내 거가 아닌 그 하나님 거를 내게 주십시오라는 건데요. 그게 일용할 양식이라고 쓴 거예요. 그걸 매일매일 그걸 주십시오라는 얘기거든요. 매일매일 뭘 달라는 얘기니까 내일의 양식을 매일매일 주십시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매일 일용할 양식이 내게 오는 건 내 거를 달라는 게 아니고, 예, 내가 노력하면 오늘도 잘 먹게 해주십시오라는 이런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아직 오지 않은 그 내일의 것을 오늘 주십시오. 또 내일이 가면 그 다음 내일의 것을 오늘 주십시오 라고 하는 내일이 내게 제공하는 오늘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일이 내게 제공하는 오늘의 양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일 양식, 일용할 양식이라는 말은 정확하게 제가 설명을 하고 해보면, 일용할 양식은 오늘의 양식이고 매일의 양식인데 이것은 내일이 내게 오늘 주신 양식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일의 양식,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양식을 매일마다 내게 주십시오. 그 양식은 내일 거니까, 내일이라는 당신의 것이고 내일은 당신이니까 당신이라는 하나님이 내일이 내게 오늘 와서 찾아와서 내게 주십시오. 내일이라는 하나님이 내게 오늘 찾아온 그 말씀을 주십시오. 과거, 지난 과거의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의 양식은 하나님의 우리의 소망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지만이 받는 그 양식, 그 일용할 양식을 오늘 주십시오. 그 말이에요. 날마다 그 양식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니까. 천국은 과거가 아니에요. 천국은 우리의 소망이잖아요. 우리의 소망이 천국이 돼 그 소망을 내게 주십시오. 그 소망의 천국의 말씀을 내게 주십시오. 거기서 먹을 그 양식을 내게 주십시오. 그러면 그 양식을 먹으면 여기가 먹는, 먹는 장소가 천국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양식, 말씀이 있는 천국, 말씀의 천국, 이것을 우리가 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다 하는 얘기입니다.